자, 그래서 뭐 하는 거야? 저 박쥐 때려서.
자, 박쥐 때려서 위에 있는 다이아에 착지하면 돼.
Max 챌린지. 왜?
저요?
어, 그럼요.
그럼요. 저 먼저 갑니다! 어?
네.
어? 잠깐만, 텔 탔는데, 쟤 방금? <laughs> 잘못 봤냐?
아, 벽 쪽으로 가면은 티피예요. 알아서 잘 때리시고.
에이.
아이템이 투명 안 돼서 의미가 없노.
텔 탄다고.
야, 이거 뭐냐? 이거 바닥에, <laughs> 바닥에 내매.
어, 때렸는데!
어, 어, 때렸다!
때렸는데!
아, 때렸는데! 아, 다이아가 여기 있구나.
오, 오.
오케이, 다이아 위치 확인. 오케이.
뭐야. 나 갑자기 텐션이.
오케이, 다이아 위치 확인.
진행, 진행 지금 성공할 뻔해서 지금 가능성
<laughs> 방금
어, 방금,
보였다, 저요?
성공할 뻔해서.
바, 방금 바로, 바로 퇴근할 뻔했어.
저의 가능성 보였다.
방금, 방, 방금 다이아만 봤어도 바로 퇴근이었어.
아으.
오!
못 올라갔는데, 누구?
오.
진행 바로 때리는데, 때리기만 하네.
아, 눈앞에서!
진짜 희나게,
눈앞에서.
안 때리는데 희나기 맞았어.
왜 내가 맞아?
<laughs>
<laughs> 왜 내가 맞아?
아이고, 선생님. 오, 오, 오.
쭈
<laughs>
아! <laughs> 은성 때리기, 뭐야.
아, 때렸는데!
옆에서 때렸어. 아, 쟤는 개새끼 그거 죽이려서 다른 데 때려서.
때렸는데! 때렸는데!
아, 진짜.
은성 때리기 활성화하면 안 돼?
때렸는데!
그럼 깰 것 같은데.
때리기 할 뻔, 아!
그냥 깨지 않을까?
<laughs>
한 대만 맞아다오! 물론 넌 한 대 맞으면 죽겠지만.
박쥐야!
박쥐, 박쥐, 박쥐야.
박쥐야, 내 손에 죽어! 아, 박쥐가 가는 방향을 보고 떨어져야 돼.
어?
오! 아, 죽어줘서,
때렸는데 왜?
때려, 때렸는데 올라가지도 못했는데, 누구?
죽었는데.
그니까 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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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밑으로, 밑으로 떨어.
그니까.
너무, 너무 바닥에서 쳐가지고 티피가 먼저 됐네.
없어도 깨는데.
아, <laughs> 너무 멀어요!
들켰잖아.
어! 박쥐 올라왔다. 지금이다.
우리 지금, 오!
오!
나이스!
<laughs> 누가 저 바닥 아이템 좀 청소해봐라.
야, 또 바다가 있지 뭐냐? <laughs> 저거, 저거 hitbox 다 나오잖아, 어떡할 거야?
<laughs>
저거 hitbox 다 나오잖아, 어떡할 거야?
졸러 가면 웃기겠다. <laughs>
<laughs> 이분도 뒤진다. <laughs> 우도 뒤진다, 진짜. 아, 우도 개새끼야. 하여튼.
아, 이 인벤토리 뭐야, 자꾸 이거.
한 번만 더 지워줘. 야, 그냥 all clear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?
아, 나 밀렸어, 언놈한테.
밀리지가 않을 텐데, 어떻게 밀렸지?
<laughs>
<laughs> 밀리지가 않을 텐데?
밀렸어.
밀리지가 않을 텐데, 이거?
아무튼 밀렸어. 쟤는 너한테 밀렸어, 아무튼.
밀리지가 않을 텐데, 이거.
심심하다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그래서 클리어 보상 만들어줘야 되겠는데.
어?
오!
<laughs>
뭐야? 은성이 깼어?
은성이가 일 등이.
예!
<laughs>
퇴근해보고.
함께 유성을 바라보며 영원히 이 순간을 기억할 거야. 거야.